헬로, 왓칭 코리아션 게닐 볼치. 아즈게 코리안 바샤. 뭐 이기 셔터, 셔터 캐트랙도 꽃타발보 아차, 아즈게꼰도로네르 셔터. 새벽. 아차, 새벽. 아침. 점심. 저녁. 낮. 밤. 오전. 오후. 아차, 에이 캐트랙도 꽃타발보 어 아차, 새벽만에 기, 새벽. 오이, 방라떼 쿡, 보레, 보레. 오이, 딱, 두, s u 이 r i s i 게 셔머이. 셔타라노, 두, 코리아테, 오이, 제로 셔머이, 테케, 모타무티, 처이, 따, 샷타 처이, 따, 샷타아게 셔머이. 아차. 에봉, 아침. 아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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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머이끼 오이 샤타로또 오이 꼬이따 액두 꼬트 볼보 에이 처이 샤타 테께 처이따 샤타 테께 브라이 너이따 보르존또에 너이따 보르존또 에이 샤머이 점심 점심만에 오이 오이 두 뿌레르 샤머야체나 오이 바로따 바로따 택해 테케... 오이 때로다 보르존 또 오이 샤머이 때 오이 샤다노또 점심 런치 타임 오이 점심 때 점심 샤머이 꼬타볼레 딜레 에이로 꿈 아차 저녁 저녁 오 저녁. 어... 저녁 저녁만에 샤다노또 샤따르노트... 에또 빨토꼬 음션다보레션다보레 샤다노또. 샤따르노트... 션다 보레 오이 저녁 코타 보레 딜레 아따테케 아타테케, 아타테케 더시타 에이루꿈 아따테케 오아차차차 비시타테케 바이시타 에이샤머이 아차 딸보서낫 코타 보레 딜레 에컨 낫 난만에 오이 써나체 알로 아치 알로 에이셔마이 에이셔마이 에컨 밤만에 오이기 썼네이썼네이 에이룩 에이셔마이 션다보레 테케 오이 코타벌바액두션다보레째 오이, 오이 액두 오이 션다보레오 아마델 택대 바베기추 라이트, 나타클. 킨투 밤, 코타볼 l e d i l e 못amoti, 추 라이트, 램프 나타클, 데카자베나, 셰시모이 셰타르노투, 오이 깃깔 깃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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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타 오이로 꿈 셔모이 모타무티. 에봉 낫 코타보델레 오이 너이타테케 음. 아타로타 버존도에이로콤 셔모이. 까까제레 셔모이. 까제레 셔모이 샤머니. 나 오피세 기에 오피세 오피스테케 바샤이 쫄레자르. 에이 셔모이 기 데이 낫 코타볼리 에봉 기 밤만에 아마델 잇뚜 션다 포레 기추 램프 기추 나타클레 오이 댁데 빠르베나 에이 셔모이 아차 에봉 오전 오이 에이 따 두이 따 만에 아체 오이 제로 셔모이 택해 바로 따 포르존 또 에이 셔모이 오아체 에봉 오이 알로 우테 따이 두뿔 바로따 버르존또 알로우테 알로 샷다로또 샷다 에리꿈에 웃 뺏나 따이 바로따 버르존또에이다두 있다마네야 쟤두 있다마네 해가 뜰 때부터 정오까지 아차 오전만에 두 있다마네 호텔 바르베 어이 제로 낀또 에이따 뒤뛰였다마네 베시 베바르 꼬리 아차 우다론 에이 액두 뽈에 우다론 뒤에 아미 아로 베카꼬레디버 오후. 오후만에 오이 바로 따 택해 기 쩝삐 씹딱 보르전또. 낀또 아로 언너만에 두뿔 바로 따 택해 셔이다 션다 셨머이 보르전또. 두뿔 바로 따 택해 두뿔 바로 따 택해 두뿔 바로 따 택해 션다샤머이 보르전또. 해질 때까지 셔따라또 꼬이 따에 어이. 아타르타 액투 외기 선다 이잡베나 모타무티 아렉다 정오 정오메 에이타엑투쿱 껌베 바로 꼬리 따이 아프나데 아픈아데... 기이 나잔네 샤모샤네 킨토 아메 액따 우... 우이 아로엑타 자나이 디치 에이타 정오만에 틱 샤모이 바로따 두뿔 바로따 채나 에이 샤모이 아차 새벽 아침 점심 저녁 아채 에이 짤따 엑다 구름모토 찐따 구른 따로 에이 두 있다, 구름모토 찐따 구른 낮밤 에봉 오전 오후 에이 따 엑샤테 페어모토 에이 에이 두 있다. 아차우다로넥두 데키 나는 새벽 4시에 일어났다 아미 보르 짤따에 굼테케우 테치 아차, 에컨에 있다 새벽에 있다 새벽만에 그볼볼 짤다 볼. 짤다 짤다에짤다에군택해 짤따. 짤따. 오대체 아차 아침 식사 했어요 아차 쇼칼레 카발 개첸 쇼칼레 카발 가다르 꼬레첸 에이코타 에이 쇼칼 카발 가다르 꼬레첸 아차 에컨 에이따 아침. 에 아침 식사 했어요. 만약에 기쇼칼레굼테케어테케 우테 가발케첸 에이 꼬타 에이 프로슈노. 아차 내일 점심 때 만나요. 내일 점심 때 만나요. 아차 아가미 깔 아가미 깔두브레르 가발 가다르 셔머이 때크베 아차. 에컨 끼 점심 때두뿌레르 가발 가다르셔머이 따이. 두뿌레르 가발 가다르존노뎁뺐나 에잇따 끼 바로 못다못디 바로 따텍게 때로 따못해에이셔머이에 데카업에 에타낀또 아로 언넛것타 점심 먹었어요 에컨 에 점심만에 런치박스 런치 두뿌레르 가발. 두브레르 가발 개첸. 세컨기 점심 먹었어요? 에르콤 코타볼보. 에컨 에이셔머이때떼 타케 셔머이 코타볼리. 셔머이 타임 타임. 킨투 에이타 카발. 점심 카발. 점심 카발. 두브레르 가발 개첸. 저녁에 일 있어요? 저녁. 오이 저녁만에 액, 액도하게 볼레칠러나 라트레, 오이, 샤타르노, 오피스, 샤, 오피보 샤, 오피스, 세션리 보타, 오피스리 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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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리, 오일 가즈 아리라리 오리, 오리, 가즈 아리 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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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떼를 끼 카보. 라떼 끼 카보. 에이따 무엇 끼. 에컨 에이따 라떼를 카발. 에이 샤머이 때. 에컨 에이 캐뜨레. 에이어 보스때 저녁은 무엇을 먹을까요? 에컨 에이 따 끼. 라떼를 카발. 낮에 어디 갔다 왔어요. 낮만에 에컨 끼. 오이 디네 디네. 알로아체도 알로아체 알로, 또. 알로, 알로 디네 디네 꽃타의 기에 쫄레시첸 어이 까재를 줬노 꽃타의 기에 시첸 에이 꽃타 낮에 어디 꽃타에 기에 에시첸 아차 밤에는 너무 추워요 밤에 밤 라떼 라떼. 베시 탄달락체 쿱 탄달락체 쿱 베시 에이모트 쿱 탄달락체 내일 오전에 일 있어요 아가미깔 쇼칼레 카즈 아체 아가미깔 쇼칼레 카즈 아체 내일 오전에 일 있어요 에컨 에이 오전만에 끼 오피스 어이 못다 못띠이너 있다 아따 택해 아따너 있다 택해 바로따 포르존 또 까자 체기나아차후에만나요 빛깔래 데카업에 빛깔래 빛깔래 어이기 바로따 택해 못다 무띠 아타로 못해 따이 세컨 아프니 프로 셰노꼴때어 이기 꼬트 따에 데카업에 에이따 꼬트 따에 데이보 에이따. 아차. 오후에 만나요. 이 e 버스는 정오에 출발합니다. 아차. A버스 바로 따에 로우나디베 A버스 바로 따에 로우나디베 가차 에컨에 이다 정오만의 숍쇼머있기 바로 따. 바로 따. 바로 따. 바로 따. 아차 티가 제 에컨 아스케 아푸나델 이기오이 새벽 아침 점심 저녁 에이이들이에이끼낮밤데이엔나이트에이 오전 오후 আচ্ছা তারপরে চঙ্গ আমি এই ক্ষেত্রে আজকে একটু কথা বলেছি আচ্ছা ধন্যবাদ সামনে ক্লাসে দেখা হবে